서클 인터넷 그룹의 주가는 $160를 넘어가는 순간부터 걷잡을 수 없이 폭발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차트 분석을 바탕으로 핵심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에셋업에서는 2025년 6월 18일부터 거의 매일 100개가 넘는 서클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지난 2주 동안 특별한 뉴스나 호재가 없었는데도 주가는 $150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쌓인 호재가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는 의미죠. 이전에 누적됐던 뉴스들은 앞으로도 주가에 계속 반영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서클의 월봉 차트에서 5개월 이동평균선에 강한 저항을 받고 있는 곳이 $160 근처인데요. $160를 돌파하면 방향성이 완전하게 상승으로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는 주가가 5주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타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에서 크게 빠지지 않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죠. 일봉 차트에서는 5일 이동평균선이 21선과 51선을 모두 돌파했지만 아직 완벽한 정배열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정배열이 될 때까지 횡보해야 합니다. 현재 주가에서 크게 하락하지 않는 선에서 일주일은 횡보하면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네요. 에셋업의 예상으로는 2025년 10월 20일에서 24일 사이에 진짜 반등과 상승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때 $160를 제대로 돌파하면 월봉 차트에서 보이는 저항선을 뚫게 되고 일봉 차트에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갖추면서 골든크로스를 만들게 되는데요. 서클 주가의 상승 랠리를 알리는 신호가 된다는 거죠. 에셋업에서는 서클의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2026년은 $410, 2028년은 $1680, 2035년은 13,000달러인데요. 반드시 기억해 주셨다가 서클의 주가가 에셋업의 목표 주가에 도달하는지 확인해보세요. 목표 주가의 예상보다 더 빨리 도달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도 염두에 두셔야 하죠.